같이 하리라.
그래. 모든 전 세계 국가를 질그릇 깨뜨리지 깨버리고 가지고 온 권세는 철장 권세자야. 철장 권세자. 하늘에서 온 자가 일반 권세자가 아니야. 이거 권세자, 일반 권세자, 철장 권세자. 철장. 무시무시한 권세자라는 소리야. 쇠 철자야. 장할 장자. 에? 쇠로 된 장한 권세, 부서질 수 없는 이런 강력한 권세를 가진 권세자가 나타난다. 무슨 이해가지? 무슨 무슨 뭐 썩은 도장, 부목 그런 도장의 권세를 가진 자가 아니다 이 말이요. 맞아, 맞아요. 이 철장 권세자는 일반 권세자, 인간들의 권세자와 다르다는 거. 그 예언서에 나오죠? 저게 요한계시록이에요. 예언서야. 앞으로 나타날 일을 말한 거예요. 그 철장 권세자가 올 때까지 오면은 지금까지 권세 잡은 자들은 질그릇 깨지듯이 그냥 망치로 한 개씩 때려서 다 부서진다 이 소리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어, 이거를 여러분들은 모르고 있는 거야. 그때가 와야지 내가 질그릇 권세 돼가지고 그 한 다리 끼어가지고 있으면 될까? 그게 좋은 게 아니야. 내가 나타날 때는 적어도 이천만 명 정도는 축복을 받아가지고 적어도 방송국을 몇 개 가지고 완전히 나타날 때는 방어할 자가 없다. 그 권세가 철장 권세자예요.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뭐라고 해요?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이 철장 권세자라는 이 말이 온다는 소리야. 천억원네. 이게 반드시 온다는. 이 자가 하성부지 무부지자라는 거야. 맞아, 맞아. 분명히 김해 김씨는 김해 김씨 허시로 온다는 거야. 맞죠? 그 인도에서 온 허왕옥이로 온단 말이야. 공전멸병으로 온다 이 말이야. 허시다 이 소리. 이해가죠? 그러니까 성서의 예언서나 내가 말하는 거나 맞아 들어가지. 맞아 들어가지. 전 세계 권세자들을 질그릇 깨듯이 다 깨부시는 그런 철장 권세자가 하늘에서 나타난다. 그게 어디서 나타나? 동방 땅 한반도에서. 그러니까 인도의 시성 타골이 동방의 등불이 한반도로 가가지고 반드시 온다. 그 타골이가 이야기한 그 인도에서 그 허씨가 오나 안 오나? 허왕옥이가 오나 안 오나?